아니?
아쿠아리움 가봤어?
어디 이거?
어.
안 가봤지 한 번도.
베트남에 없어?
있지, 있지.
컨터에 없지?
그거 없어.
아.
호지민 아니? 하노이?
하노이에 있어?
있은 거 같아?
아.
하고 그 후옥?
어, 후쿠옥.
너무 커.
아, 후쿠옥. 아, 후쿠옥 들어봤어.
있지, 후옥 있지. 어.
유명해. 후쿠옥.
나중에 가볼까?
우리 물고기 보러 갑시다. 물고기.
자, 와이프도 아쿠아리움 처음 가보는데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볼게요. 저는 아쿠아리움 많이 왔었어요. 좋아해가지고.
진짜?
누구랑?
달롱이.
그렇지, 이게 나오지.
거짓말 하지 마. 우리 새끼는 귀엽다. <laughs>
네이버에서 예매할 수 있는데요. 그 성인권 2장 하면은 49,000원이거든요. 근데 커플권이 46,500원이라서 더 쌉니다. 몇천 원. 커플권 예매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실례합니다. 일행분 함께 파란색 물고기 한두 개 한번 사볼까요?
자, 아쿠아리움 들어왔습니다.
귀엽다. 아니 근데
알겠어. 뭐 있어요, 그 안에? 얘는 밥도 잘 못 먹어. 사람들이 먹여줘야 돼.
Holy shit.
이름 뭐지?
차코뿔 개구리.
똥똥하네.
응.
잘 먹었지?
응. 와, 대박.
너무 커.
Very big. Wow.
왜 이렇게 크지?
Wow. 황소개구리야?
엄청 크죠?
황소개구리예요?
아닌 것 같은데?
맞네. Bull's frog네. 황소개구리 맞네.
그래요?
어.
이렇게 크다고?
황소개구리. Bull's frog잖아. 와, 대박, 대박 크네.
진짜 크다.
와.
크네?
진짜 크다.
어. 여기 우리 볼 수 있어.
동자개래. 동자개.
사진 찍자.
어.
아, 더워. 덥다, 덥다, 덥다.
키라로크다. 뭐야? <laughs> 가자, 가자.
전기뱀장어.
장어야? 너무 묵은지 아니야? 그거 봐.
전기뱀장어 알아? 알아? 전기뱀장어?
몰라.
아니. 오, 이거.
아, 이거?
전기.
그거야?
어.
요. Để nó bay nè. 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오, 귀엽다, 귀엽다. 오, 귀엽다. 너무 많이요. 사람 엄청 많아, 어떡해.
응? 자는 시간 있나 봐. 아닌가? 귀여워.
아, 빨라.
수달이 인기가 엄청 많네.
그러게요.
안 귀엽다. 진짜?
진짜지?
오! 여보! 지웠어?
어. 봐봐. 봐봐.
근데 여기서는 자라기 힘들어. 사람들
와.
양.
하라는 대로 했는데.
참 힘들죠?
아, 먹고 살아야 돼. 이거 이렇게 살아야지. 눈물이 나라 그래.
집 짰네 또. 아, 미치겠네.
아,
바다, 이제 바다다. 바다가 커, 여보. 이제 바다야.
여기가 진짜다. 우와, 여기가 진짜, 여기가 진짜.
근데 사람 엄청 많아, 어떡해.
이거 상어가 듣기보다 되게 착한 거 알아요?
그래요?
네.
모르지.
되게 착하대요.
아, 그래요?
네, 난폭하지 않대. 이렇게 만져도 막 가만히 있대.
Ê, chụp cho.
난폭한 애들도 있겠지만.
상어마다 좀 다르지 않을까요?
네, 대부분은 착하대요.
Nhưng mà đứng. 오!
좀 맛있겠지만 그래도 다 찍어보겠습니다.
Đĩa hả? Nó bơi qua thử cái chanh để nó bơi. Rồi chụp cho. 또 있네. 여기도 있네. 여기 봐야지. Welcome. 범남에. 그래, 똑바로 봐야지. 그래. 오! 오! 그 새끼들 멈추는데?
심하다, 심해.
와, 여기 되게 이쁜데?
신기하네.
너무 귀엽다.
신기하죠?
파리가 우주대에 와 있는 것 같아.
이거 맛있어요? 응. 이건 뭐야?
문어.
아, 문어. 문어? 와, 몇 킬로지?
100kg.
어, 잠깐만, 좀 마세요.
50kg.
응. 카와이.
얘 이름
카와이.
얘 문어 봤어요? 문어? 나리? 문어.
뭐야?
나리가 이거 뽑았어요?
뭔데?
통.
털?
털?
펭귄 털?
어.
이게 펭귄 털이래요.
기념.
기념으로? 네.
살까?
나리 포터.
응.
이걸 왜 사? <laughs> 가오리인가?
여보 봐봐.
아까 그거네. 가오리.
그 세계 왜 얼굴 두 개?
고래도 없고. 어?
왜?
왜?
왜 얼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아, 귀엽.
귀엽다.
귀엽지?
이게 아니 이게 눈이고 이게 코고 이게 입이야.
응.
이게 코야. 콧구멍.
거야?
어, 콧구멍.
눈 똑같네.
응.
이거 안 예쁜데 머리?
어.
짝죠?
구경 잘했습니다.
오! 살 수 있냐?
어.
살까 하나?
사고 싶으면 사.
니모 말이.
핑크 좋아, 이거 좋아?
<laughs>
아우, 그 우리 같이 사면 하나 이거 누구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문제지.
이거 문제 났어. 진짜.
큰 문제다. 큰 문제.
그잖아.
귀엽긴 하네. 우리 세 개 샀다. 귀엽다.
예쁘다. 하나 사?
사고 싶으면 사야지.
그 한 개 값이죠?
사진 한 장 찍고 갈게요.
Hai hay là chụp bốn? Ừ, không biết chụp ba. Chưa để coi.
Để gì vậy? Đừng có chụp ba người.
여보.
이거 지금 놔두고 맞아?
좀 들어서? 누가야지 사진 찍으면, 어?
맞아요?
미친. 고장났어.
뭐가 고장났어?
응.
됐어?
고장났다고? 하지마, 하지마.
Chụp kia, chụp kia.
또 하지마. 그냥 놔둬.
Ủa chưa?
이거?
다음.
아니야?
크랙.
잠깐만. 잠깐만.
8 seconds. 8 seconds and be happy to assist you.
하나 사줄까?
Enjoy your shopping. Thank you.
응? 딱딱해.
올 때는 지하철 타고 왔는데 갈 때는 좀 힘들어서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만지면 전기 올라?
오늘 여성의 날이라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같이 기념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와서 저녁 먹습니다. 오늘 여성의 날 데이트하고 하루 종일 저녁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지금 다이어트 중이긴 한데 오늘은 조금 쉬겠습니다. 다이어트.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다이어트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오늘 또 자리가 자리인 만큼
Ăn gì nói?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치킨 먹을 거예요.
Tôi của em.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짠 한번 하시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
수고했어. nhiều.
와. 살겠다. 이제 좀 이제 생기가 도네.
한국 음식이 가장 좋아? 극장.
한국에서 곱창이 제일 좋대요. 음식은.
응?
한국에서 취미가 아직 없어요. 와이프 취미 없어요.
누가? 나 보리 언니?
네.
예.
자, 오늘 또 여성의 날이기 때문에 케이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이스크림 케이크.
한국에서 보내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촛불을 켜주시죠.
자,
수고했어요.
초는 하나만 거국적으로 준비했습니다.
Rồi hát làm sao? Ờ.
축하합니다. 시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내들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와!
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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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같이
Tao sợ văng nước miếng.
같이, 같이.
여성의 날 축하해요.
Nước miếng.
하나, 둘, 셋. 와!
후!
자, 내가 해줄게요.
왜?
자, 교양 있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품격을 보여주세요.
잘까? 같이 잘까? 먹지 마, 가자.
<laughs> 드디어 먹어요.
아, 이거 짠하고 먹어야 돼.
이거 뭐야?
기다려봐.
짠! 나도 기다려.
어, 우유 알아.
짠 해야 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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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먹었어.
센스 봐라, 센스.
아, 또 하나 주면 되지.
센스 봐라.
<laughs> 보리 언니 이번에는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다.
오!
<laughs> 짠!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성의 날 축하해요.
짠!
왜 나만 이거 색깔?
축하해요.
특별해.
맛있어.
오.
와.
맛있어요.
자, 이렇게 여성의 날 잘 마무리하고 저희는 이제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